1카의 1레벨입니다, 여러분들. 1카의 1레벨이고 이제는 드디어 여러분들 해리케인을 쓸 수가 있게 됐어요. TOTY 시즌 18 TOTY가 있었지만 굉장히 좋지 않았어요. 사실 5카 정도 달아주면 그나마 조금 쓸 수 있었어요. 언제까지? 다른 타 시즌들이 나오기 전까지. 근데 드디어 득점왕 시절에 해리케인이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자, 만렙을 달면 92, 92. 속력은 준수합니다. 속력 준수한데 그래도 좀 부족해요. 조금 느려요. 요즘은 다 100 되잖아, 맞지? 골결정력 상타치입니다. 106. 슛파워도 굉장히 세고요. 중거리 슛 좋아요. 위치 선정 좋고요. 자, 반응속도, 오, 106이면 굉장히 반응속도 빠르네요. 오, 민첩하네요. 오, 이 정도 민첩한 편이지. 타겟터가. 헤더가 101, 몸싸움 100, 침착성도 굉장히 좋고 점프력도 높고 다 좋습니다. 여기에 기존의 18 TOTY 케인과는 다른 점이 뭐냐면 강력한 뚝배기를 달고 나왔어요. 파워헤더. 강력한 뚝배기를 달고 나와가지고 아웃사이드 슈팅, 중거리 슈터까지 있는데 이 선수 때리면은 웬만하면 들어간다라고 하거든. 제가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야, 움직임 뭐냐? 박스 안 움직임 뭐야? 오, 침투합니다. 케인 1카의 1레벨이에요. 와, 몸싸움. 와, 근데 겜벨한테는 안 된다, 확실히. 오, 이거 뭐야? 슈팅 왜 이렇게 좋아? 그거 한번 차봤는데 뚝 떨어지네. 야, 움직임 되게 좋은데? 왼발. 아, 그래서 민첩은 딸린다. 원톱 움직임이 끝장나는데? 와! 자, 봐봐. 저 뛰는 거 봐. 저 Q 안 눌렀어요. Q 안 눌렀는데 보세요. 빈 공간 찾아 뛰죠. 빈 공간 찾아 뛰죠. 빈 공간을 찾아 뛰어. 한 시즌 진짜 뭐야? 체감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 체감도 나쁘지 않아. 체감도 나쁘지 않아요, 진짜로. 체감도 안 나빠. 움직임이 왜 이렇게 좋냐? 아니, 앙리보다 훨씬 드리블 좋아. 앙리보다 훨씬 움직임 좋아. 미쳤어.
얘 드리블이 봐봐. 앙리보다 훨씬 낫지? 앙리보다 훨씬 나아요, 드리블, 그쵸? 와, 야, 움직임이 이거, 움직임 끝장나는데? 와, 침투 움직임 봐, 씨. 아, 근데 확실히 턴이 얘도, 턴이 둔해요. 턴 둔합니다, 보세요. 턴이 좀 둔해요. 움직임. 오, 좋아요. 아, 근데 얘 왼발 슛이 왜 이렇게 잘 들어가? 핑? 아, 턴이 좀 느려요. 진짜 턴이 많이 느리다. 아니, 움직임, 얘는 움직임하고 슈팅으로 살아남는 애 아니야. 헤더 한번 보자. 역시 헤더. 역시 헤더는 뭐 어차피 18 TOTY 때도 케인은 헤더는 좀 좋았어요. 케인은 원톱입니다, 여러분들. 투톱은 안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케인. 속력, 중, 민첩, 하, 피지컬, 상. 뭐 있지? 피지컬 다음에 뭐였죠? 피지컬 뭐였죠? <clears throat> 피지컬하고 뭐였지 아까? 결정력. 결정력 최상. 드리블 중. 총평. 2억 4천이라는 가격이 너무 쌤. 드리블 유저 그리고 투톱 유저에게는 비추. 턴이 굉장히 이상해. 느리고 둔하. 드리블은 그냥 준수합니다. 민첩하지 못해서 체감이 썩 좋은 편은 아니. 결정력은 결정력 피파 top3 고로 해리케인 팬심이나 원톱에서의 움직임은 굉장히 상타치였어요. 원톱의 움직임 굉장히 그래요. 하지만 느려서 금방 잡히기도 함. 토트넘 또는 잉글랜드 굳이 추천. 오카가 되면 사귈 것 같긴 함. 하지만 너무 비싸고 그래서 일반 유저에게는 일반 유저가 아니라 드리블 유저나 비추드립니다. 딱 이 정도. 고로! 고로! 하얀 드록바라는 말은 개뻥임. 개뻥입니다. 개뻥이에요. 아! 여기 연계를 하나 넣자. 연계가 굉장히 좋았다. 연계 확실히 요 정도. 요 정도.